32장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미 덧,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 아이는 너희를 애국상에서 인도하되 너희의 신이로 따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재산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였을 때 내일은 요와의 절인일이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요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곱 땅에서 인도해야 된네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에 예배하며 그것에게 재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이는 너희를 애곱 땅에서 인도해야 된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요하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 즉 내가 하는 대로 둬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요하께 구하여 이르되 요하여 어찌하여 그큰건능과 강한 손으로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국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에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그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를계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요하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상에게 내리지 않냐 하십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의 판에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요수아가 백성들의 요라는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을 보고도, 크게 놓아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끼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가 나무를 잘 부스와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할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르되 내 주여 놓아지 마소서 이 백성이 악함을 당신이 안하이다 그들이 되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고, 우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되었는지 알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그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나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왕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이에 모세가 신문에 서서 이를 때, 누구든지 요아의 편에 있는 자는 내일로 나오라 하매 레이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때 이스라엘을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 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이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함에 이 나라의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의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럴 때각 사람이 자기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찾으니 오늘 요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를 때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젠 요와께로올라가노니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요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쭤오되 슬프도 수이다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서언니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냐 하시오며 원하건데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어버려 주옵소서. 요학께서 모세기를 실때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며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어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내게 말한 곳으로 백성인도 알아. 내 사자가 네 앞서 하리라 그러나 내가 보항한 날에는 그들의 죄를 라학께서 백성을 치시니 그 이는 그들의 아론이 만든 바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자 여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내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야곱의명하여내 자손에게 주기로 하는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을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난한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이사람과부리스 사람과 이 사람과 여부 사람과 사람과 사람을 씻어내고, 너희를 적각구리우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고든 백성인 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지밀할 거 염려함이라 하시니, 백성이 주놈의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잔장하지 아니하니 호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고든 백성인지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에 이르며 너희를 진멸하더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게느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홀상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리라 모세가 항상 장막을 지하여 짐 밖에 스쳐서 짐과 멀리 떠나게 하고 해막이라이 요하를 악모, 악모하는 자는 다짐밖깥대막에 나아가며 모세가 해막으로 나아갈 때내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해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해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들여 해막문에 서서 서며 명 요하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해막문에 구름 기둥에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서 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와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가나 너네 아들 젊은 수정자여호수하나애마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말에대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온종일 보다 하셨사온저 내가 자물을 죄의 목전에 온총을입사오면건데죄의 길도 내게 보이사 죄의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죄의 목전에 온총을 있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히 가리라 내가 너를 시게 하리라 오세가 요아께 이를 아뢰되 주께서 진이 가지 아니하시라버리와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 주의 백성이 주의 목진에 언정 입은 지를 무엇으로 알리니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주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만민 중에 고별하심이 아니나이까.여호와께서 모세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일도 내가 할 테니 너는 내목전에 안정을 입었고 내가 내 이름을 로알미니민라모세가이르되오나간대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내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여호와 이름을 내 앞에 선포하리라.나는 은혜백불자에 견을 베불고 공유를 야 자금을 공유를 백뿐이라또 이르시되 네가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라 습니다. 여호와께서도 이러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에 서라. 그 영광이 지나갈 때 내가 너를 반석 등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손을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 얼굴도 보지 못하리라. 아멘. 삼십이 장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미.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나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곳에 곧 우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이는 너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 너희의 신이로 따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대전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였을되 내일은 요하의 절인이라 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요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국당에서 인도하야낸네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포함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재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는 너희 신이라 했도다. 유아께서 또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 즉 내가 하는 대로 둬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요하께 구하여 이르여 요하여 어찌하여 그큰건능과 강한 손으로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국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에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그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일으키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않냐 하시니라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의 판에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요수아가 백성들의 요라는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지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을 보고도, 크게 놓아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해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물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르되 내 주여 놓아지 마소서 이 백성이 악함을 당신이 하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고, 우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되었는지 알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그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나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왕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를 때, 누구든지 요아의 편에 있는 자는 내일로 나오라 하매 레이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레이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함에 이 날의 백성 중에 삼천 명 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럴 때각 사람이 자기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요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이튿날 모세가 백상에게 이를 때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젠 요아께로 올라가노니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요아께로 다시 나아가 여자오되 슬프도 수이다이 백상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었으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냐 하시오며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어버려 주옵소서. 요하께서 모세기를 실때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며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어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내게 말한 곳으로 백성인도 하라내 사자가 네 앞서 하리라 그러나 내가 보항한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주시니 그는 그들의 아론이 만든 바 악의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삼십 신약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 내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그 땅으로 올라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난한 사람과 아무리 사람과 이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이스 사람과, 사람과 옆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적각 거리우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고든 백성인 즉 내가 그래서 너희를 짐이라고 염려함이라 하시니 백성이 주놈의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장당하, 단장하지 아니하니 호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고든 백성인지 내가 한숨만이라도 너희 가운데에 이르며 너희를 징멸하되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게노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홀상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리라 모세가 항상 장막을 지하여 짐 밖에 스쳐서 짐과 멀리 떠나게 하고 해막이라 이르라. 요아를 악모, 악무, 악무하는 자는 다짐 바깥 대막에 나아가며, 모세가 해막으로 나아갈 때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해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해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들여 해막문에 서서 사며, 요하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해막문에 구름 기둥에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누네 아들 젊은 수정자 호수아나 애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말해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온 정의부터 하셨사오며 내가 잠으로 주의 목전에 온 정의부터 사오면건데 주의 길도 내게 보이사 주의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온총을 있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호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히 가리라 내가 너를 시게 하리라 오세가요와께 이를 아뢰되 주께서 진이 가지 아니하시라거리니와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온청 입은 지를 무엇으로 알리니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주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고별하심이 아니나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들 더내가 이르니 너는 내 목전에 옹을 입었고 내가내 이름은 저로 야민이라 모세가 이르되 오나간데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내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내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의 백불자의견을 백불과 공유를 야길자 분의 공유를 백푼이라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자가 없. 습니다. 여호와께서또이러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에 서라. 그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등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손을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 얼굴도 보지 못하리라. 아멘. 장 백성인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덥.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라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곳에 곧 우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 아이는 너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너희의 신이로 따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대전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해를 대 내일은 요아의 절인이라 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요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땅에서인도하야낸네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에 예배하며 그것에게 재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 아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너희 신이라 하도다. 유아께서 또 모세에게르시되 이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 즉 내가 하는 대로 돌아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명하고 너를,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요하께 구하여 이르되 요하여 어찌하여 그큰건능과 강한 손으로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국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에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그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일으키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요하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백성에게 내리지 않냐 하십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의 판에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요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를때되 이는 승전가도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을 보고도, 크게 놓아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해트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물살라부스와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르되 내 주여 놓아지 마소서 이 백성이 악함을 당신의 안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고, 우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되었는지 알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그 금이 있는 자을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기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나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왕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를 때, 누구든지 요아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며, 레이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레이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함에 이 나라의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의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럴 때각 사람이 자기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찾으니 오늘 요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이튿날 모세가 백상에게 이를 때 너희가 큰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젠 요아께로 올라가노니혹 너희를 위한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요아께로 다시 나아가 여쭤오되 슬프도 수이다이 백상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었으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몇지 안녕하시오며 워낙 건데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어버려 주옵소서. 유학께서 모세기를 지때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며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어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인도 알아. 내 사자가 네 앞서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항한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지시니 그는 그들의 아론이 만든 바죄송아지를 그 만들었음이더라. 30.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내가 애국장에서 인도하여 내, 내 백성과 함께 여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명제하여 너희 자손에게 주기로 한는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절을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난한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이 사람과 불리 사람과 이사라람과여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적각 거리에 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고든백성인즉 내가 그래서 너희를 짐이랄까 염려함이라 하시니. 백성이 주놈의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장당하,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고든 백성인지, 내가 한숨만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며 너희를 진멸하되니 너희는 장신구를 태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게 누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활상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태어내리라 모세가 항상 장막을 지하여 짐 밖에 쳐서 짐과 멀리 떠나게 하고 해막이라 요하를 악모하는 악무, 자는 다짐밖깥대막에 나아가며 모세가 해막으로 나아갈 때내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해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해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들여 해막문에 서서 사며 요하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해막문에 구름 기둥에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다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들어가나눈에 아들 젊은 수정자 여우수하나 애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말해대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온총을 입으 하셨사오며, 내가 잠으로 죄의 목전에 온총을 입사오며온 건데, 죄의 길도 내게 보이사, 죄의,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죄의 목전에 온총을 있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죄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히 가리라, 내가 너를 시게 하리라, 모세가 요와께이르되 주께서 진이 가지 아니하시라 버리니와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진에 온통 이분지을 무엇으로 알리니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주의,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나이까 요와께서 모세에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일도 내가 이르니 너는 내목